우리 교회는 영등포 제일교회입니다. 영등포 제일교회라고 할 때 교회는 희랍어로 에클레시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에클레시아는 어떠한 특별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불러 모아진 사람들의 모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아테네의 시민들의 모임인 민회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 민회를 지칭하는 말이 에클레시아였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죄악된 세상에서 불러내어져서 거룩하게 구별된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을 에클레시아라고 불렀습니다. 그게 교회의 이름이 됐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라고 하는 것은 건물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런 그리스도인들의 모임, 성도들의 모임, 공동체를 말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성경 이십칠 절 말씀은 공동체로서의 교회에 대해서 매우 중요한 것을 말씀해 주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아멘. 여기 너희는 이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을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 그리스도인들의 모임인 교회를 말하는 것인데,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는 그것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 몸은 하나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하나인 몸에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눈도 있고 코도 있고 귀도 있고 이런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이 지체들이 서로 연결돼서 하나의 몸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그리스도의 몸인 이 교회도 하나이지만, 한 몸이지만 우리 성도들 여러 지체들이 모여서 그 교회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도 이렇게 말씀하는데 함께 봉독합니다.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는 이의 충만함이니라.
아멘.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는 그 몸을 이루는 지체들이다 말씀을 하고, 또 뭘 말씀하냐면 그리스도는 그 몸의 머리가 되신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몸에 있는 모든 지체들이 머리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인데 이 몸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시다. 그러니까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 분은 주님이시고 또 이 교회의 주관자가 되시는 분도 주님이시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우리는 그 몸을 이루는 지체들이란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 오늘 함께 생각하면서 은혜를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오늘 십사 절부터 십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몸은 한 지체뿐만 아니요 여럿이니 만일 발이 이르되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요. 또 귀가 이르되 나는 눈이 아니니 몸에 붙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이로써 몸에 붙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아멘. 한 몸에는 여러 지체들이 있는데 그 지체들은 서로 붙어 있다, 연결되어 있다, 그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끔찍한 상상이긴 합니다만은 만약에 우리 몸에 손이 내 몸에서 떨어져 있다, 이 눈이 내 몸에서 떨어져 있다, 있을 수가 없는 것이지 않습니까? 떨어져 있으면 한 몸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도 한 몸이지만 우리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여러 성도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한 몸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몸인 우리는 서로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연결될 수 있는가? 언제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인가? 우리가 영등포 제일교회로 모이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예배를 하기 때문이지 않습니까? 우리를 서로 연결되게 하는 것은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영등포 제일교회란 이름 아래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기 때문에 영등포 제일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배로 서로 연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이 성전에 온전히 모여 예배를 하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그래도 깨닫게 된 은혜가 있습니다. 큰 은혜가 하나 있는데, 우리가 성전에 온전히 모이지 못하지만 성전에 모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지금 같은 시간에 온라인으로 연결이 돼서 접속을 해서 함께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흩어져 있는 성도들이 함께 지금 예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전에 온전히 모이지 못하지만 흩어져 있는 성도들이 이 시간 서로 연결돼서 예배하는 것을 통해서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우리는 여전히 한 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예배할 때에 한 몸인 것을 경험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예배를 열심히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가 온전히 모이지 못하지만 언젠가 코로나가 잔잔해지고 우리가 정말 다 함께 모여 예배할 날이 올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시고 그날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날 함께 모여 예배할 때에 정말 우리가 한 몸이라고 하는 사실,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이란 사실을 경험할 수 있는 놀라운 감격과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또 연결되게 하는 것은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기도로 연결이 됩니다. 코로나가 계속되다 보니까 우리가 얼굴을 대면하고 모이는 것이 어렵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고요. 흩어져 있지만 서로를 위해서 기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때로 우리가 외롭고 힘들고 어려울 때 한 몸인 것을 경험하는 것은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어려운 시대에 더욱더 서로를 위해 열심으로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록 우리가 얼굴을 대면하며 모이는 것이 어렵지만 서로를 위해 정말 열심으로 기도할 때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다는 사실을 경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또 서로 연결되게 하는 것은 사랑의 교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의 교제로 서로 연결이 됩니다. 우리가 서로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식사를 하고 기도를 나누고 교제하는 가운데 한 몸인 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 교회는 목장을 통해서 서로 만나서 사랑의 교제를 나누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대면으로 목장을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는 온라인으로 목장으로 모일 수 있고요. 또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전화를 하고 문자를 하면서 여전히 사랑의 교제를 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에게 더욱 필요한 것은 성도들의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더 많은 사랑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 어려운 시대에 서로 더 많이 사랑을 나누시고 더 많이 교제하시고 그 가운데 우리가 정말 한 몸이 되었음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사랑으로 하나 될 때에 그 사랑의 힘으로 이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잘 이겨내고 우리가 기쁨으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육 절 십칠 절은 성만찬 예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축복하는 바 축복의 잔은 그리스도의 피에 참여함이 아니며 우리가 떼는 떡은 그리스도의 몸에 참여함이 아니냐. 떡이 하나요 많은 우리가 한 몸이니 이는 우리가 다 한 떡에 참여함이라.
아멘. 떡과 잔이 하나인 것처럼 우리도 한 몸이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성만찬 예식을 진행할 텐데, 이게 성찬에서 떡은 그리스도의 몸을 의미하고요, 이 잔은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금 성찬을 할 때는 위생상에도 그렇고 편의상 개인적으로 떡을 나눠주고 또 잔을 나눠주지 않습니까? 근데 원래 성만찬 예식은 하나의 떡을 나눠 먹는 것이고요, 하나의 잔을 나누어 먹는 것입니다. 왜 하나의 잔을 나누어 먹고 하나의 떡을 나누어 먹냐면 한 몸인 것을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성만찬 예식을 통해 서로 하나가 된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만찬 예식은 우리를 하나로 연결시켜 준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은 세계 성찬주일인데 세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하나인 것을 경험하는 주일입니다. 그게 세계 성만찬 주일인데 오늘 세계 모든 교회들이 성찬 예식을 행하면서 우리만이 아니고 세계 모든 교회가 하나인 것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만찬은 우리를 하나가 되게 하고요, 우리를 서로 연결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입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연결된 사람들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연결되어 있지 않다면 한 몸이 아닌 것입니다. 한 교회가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에 대해서 무관심하다면 하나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연결될 때에, 우리가 지극히 서로 사랑할 때에 우리가 진정 한 몸이 될 수가 있고요. 이 교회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온전한 교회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연결되기 위해서 열심히 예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서로를 위해 진심으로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뜨겁게 사랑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한 몸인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 교회가 온전히 한 몸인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것이고요. 이 땅에 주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 순간까지 이 땅에서 주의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성경 십칠 절부터 이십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만일 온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만일 다 한 지체뿐이면 몸은 어디냐. 이제 지체는 많으나 몸은 하나라.
아멘. 몸은 하나지만 우리 몸에는 여러 지체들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눈도 있고 귀도 있고 코도 있고 이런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근데 지체들의 모양도 다 다르고요. 기능도 다 다릅니다. 왜 지체들이 다 다른가? 오늘 성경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다고 말씀을 하죠. 이유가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모양으로 그 기능을 가진 지체를 있게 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교회 안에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도 다르지 않습니까? 성격도 다릅니다. 우리의 재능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 말씀은 다른 이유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다름을 인정해 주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한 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 주는 것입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해 주고 무엇을 해야 되는 것인가? 오늘 이십오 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몸 가운데서 분쟁이 없고 오직 여러 지체가 서로 같이 돌보게 하셨느니라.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지체가 다른 것은 이유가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다르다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자, 다른 것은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은 너희는 다름을 인정해라. 그리고 다르다는 이유로 분쟁하지 말아라 말씀을 합니다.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를 돌봐줘야 된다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아픔을 함께 나누고 기쁨을 함께 나눠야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이 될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른손이 다치면 일을 잘 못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왼손이 일을 더 많이 하면서 오른손을 도와주게 됩니다. 우리가 물건을 들을 때도 눈으로 보고 발로 걸어가서 손으로 들게 되지 않습니까? 일할 때도 지체들이 서로 협력하게 돼 있습니다. 한 지체가 아프면 온 몸이 아픔을 느끼게 됩니다. 만약에 기쁘다면 그 기쁨의 전율이 온 몸으로 느껴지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한 몸이고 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 몸을 이루고 있는 지체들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협력하며 서로 섬겨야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협력하며 섬겨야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서로 협력하고 주의 사명을 위해 애쓰고 서로 돌보고 사랑할 때에 우리 교회가 진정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몸을 저 십자가에 내어 주시게 됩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십니다. 왜 예수님이 그 몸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는가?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이 그 몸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습니다. 왜 십자가에 그 몸을 내어 주셨는가?
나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내 죄를 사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이 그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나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요, 십자가의 은혜를 믿는 자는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셔서 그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님이 그 이후에 어떻게 되시는가? 마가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인데 함께 봉독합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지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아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이 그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는데 그 몸이 부활하시고 그 몸이 승천하셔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던 예수님의 그 몸이 하늘로 승천하셔서 하늘에 계십니다. 그런데 이 땅에는 여전히 그리스도의 몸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이 승천하셨지만 여전히 이 땅에 그리스도의 몸이 남아 있습니다. 이 땅에 남아있는 그리스도의 몸이 무엇입니까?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이 땅에 여전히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남겨놓으셨는가? 왜 교회를 세우셨는가? 예수님이 그 몸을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던 것처럼 이 교회가 영혼을 구원하는 사명을 감당하라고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에게 주어진 사명은 복음을 전함으로 영혼을 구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에 주어진 궁극적인 사명은 영혼 구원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는 주님의 지상명령인 영혼 구원의 사명을 이루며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사람들 만나는 게 어렵다 보니까 요즘 전도도 어렵다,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그래서 우리에게 영혼구원의 사명도 면제받은 것인가? 영혼구원의 사명도 멈춰진 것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초대교인들은 박해를 받으면서도 흩어지면서 말씀을 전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어려운 시대에 우리 자신만이 아니고요, 이 땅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오히려 어려운 시대에 정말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는 오히려 우리가 복음 전하는 것을 멈춰야 되는 시간이 아니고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해야 되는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 재앙 앞에서 경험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인간이 얼마나 나약한지, 인간이 얼마나 무능한지를 깨닫지 않습니까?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이 많지 않다는 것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들에게 세상을 지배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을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주의 사명을 깨닫고 믿음으로 말씀을 전할 때에 준비된 영혼도 만나게 하시고요, 이 시대에 우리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으로서의 사명, 영혼구원의 사명을 감당하는 그런 능력 있는 교회로 우리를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귀한 사명 잃지 않고 끝까지 이 사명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한 성령을 받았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우리를 한 몸이라고 말씀을 하지 않습니까? 한 몸인 이유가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고 한 성령을 받았기 때문이다 말씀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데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한 교회를 이룰 수 있는가? 어떻게 한 몸이 될 수 있는가? 어떻게 한 몸의 지체가 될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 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다. 우리를 하나 되게 하는 것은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령 충만을 위해 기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성령 충만할 때에 온전한 그리스도의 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에 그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온전한 지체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서로 하나가 될 수 있고요, 협력할 수 있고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의 사명을 이루는 능력 있는 그런 교회로 온전히 쓰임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